이천육 년 사월 칠일 새벽 열두 시 이십 분경 서울 강남구 역삼동 빌라에 사는 한 여성으로부터 경찰에 신고 전화가 걸려옵니다. 이곳은 유흥업소에 일하는 사람들이 많은 지역으로 다른 곳에 비해 새벽 시간에도 외출 중인 사람들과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자주 일어나는 지역이에요. 다세대 가구들이 밀집한 특성상 관할 지구대에는 사소한 시비로 인해 신고 전화가 걸려오는 일들도 많은 곳입니다. 하룻밤에도 수십 통씩 걸려오는 신고 전화로 막상 출동을 해보면 사실 당사자들끼리 현장에서 해결이 가능한 단순한 일들이었지만 이런 전화 한 통이 가끔씩은 강력 사건을 막아주기도 하고요. 영원히 감춰질 뻔한 사실들을 들춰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죠. 이번 사건도 단순한 이웃 주민의 신고 전화 하나로 인해서 해결할 수 있었던 사건입니다. 투자금 문제로 인해 불만을 품어오던 직원이 회사 경영진을 연달아 살해하고요. 사체를 유기한 끔찍한 사건이었어요. 이들의 범행은 사소한 신고로 현장에 출동한 경찰의 예리한 상황 판단 능력과 능숙한 대처로 인해 범행 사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형식적으로만 현장을 둘러보고 철수했다면 살인범을 눈앞에 두고 놓쳤을지도 몰라요. 현장에서 경찰의 직감이나 상황 판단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는 편이 될 것 같은데요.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 순찰을 나갔다가 지구대에 돌아온 경찰이 근무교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신고 전화가 걸려옵니다. 어, 내용은 윗집에 사는 남자들이 너무 시끄러운데 싸운 것 같으니 와서 말려달라는 이야기였어요. 사실 지역 동네 특성상 출동해보면 취객끼리 시비가 벌어지거나 단순 폭력 사건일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 이러한 사건들이 하도 많다 보니 오히려 경찰력이 낭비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죠. 이번 신고도 단순 폭력 사건으로 예상이 됐어요. 어, 하지만 신고를 받은 이상 경찰은 상황을 파악해야 되는 의무가 있었죠. 문제의 장소인 역삼동에 위치한 빌라 삼 층으로 출동했습니다. 그런데요, 시끄러운 소리는 하나도 들리지 않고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건물이 조용했습니다. 신고가 들어온 집 문은 잠겨 있었고 집안에서는 아무런 인기척도 들리지가 않았어요. 문을 두드려 봤지만 아무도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 경찰은 건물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래서 빌라 주변을 둘러보며 어, 수상한 점이 있는지 살펴봤죠. 여기서도 이상한 점은 발견되지 못했어요. 현장을 나온 경찰은요, 신고자에게 이 집이 맞는지 어, 아무 소리도 나지 않고 집에는 사람이 없는 것 같다면서 어, 확인 전화를 겁니다. 신고자의 말은 분명히 이 집에서 소리가 났고 조금 전까지만 해도 남자들끼리 아주 심하게 싸우고 있었다. 단순히 시끄럽다는 이유로 신고 전화를 할 수 있겠느냐라는 대답을 했어요. 어, 이상한 일인 거죠. 신고 전화가 걸려온 지 십 분밖에 되지 않았는데 어, 현장 상황은 신고 내용과 너무나 달랐던 겁니다. 문이 잠겨 있으니까 집안을 들어갈 수도 없고요. 건물 주변을 살펴봐도 아무런 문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현장 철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전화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요, 뭔가 불편한 느낌을 계속 받았다 그래요. 단순히 어, 싸움 수준이 아니라 놔두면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다라는 신고자의 말이 계속 마음에 걸렸었다고 합니다. 아, 이대로 돌아가면은 같은 신고가 다시 들어올 것 같은 생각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확실히 알아보고 어, 매듭짓기로 어, 결정을 했어요. 신고 내용을 생각해보면 음, 조금 전까지 이웃에서, 이웃집에서 참을 수 없을 정도의 큰 소리를 내던 집이 아무 인기척이 없다는 점과 어, 집안에서 아무도 나오지 않는다는 점은 따지고 보면 조금 이상한 점입니다. 어, 불이 켜져 있는 것으로 보니 음, 집안에 사람이 있는 것은 분명했어요. 경찰은 사십 분이 넘도록 벨을 누르고 문을 두드려봤습니다. 하지만 문이 열리지 않았어요. 아무리 문을 두드려도 나오는 사람이 없었지만 그럴수록 경찰은 더 이상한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 경찰은 포기하지 않고 사이렌을 울리며 마이크로 방송을 하기 시작했어요. 동시에 일일구에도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집에 문을 열어달라는 협조 요청을 합니다. 여전히 집안에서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 순간 경찰이 출동했다는 말에 놀란 건물 주인이 내려왔고요. 주인의 협조를 받아 드디어 이 집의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는데 성공합니다. 내부는 거실과 방으로 이루어진 가정집 형태의 구조였어요. 하지만 사무실로 쓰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혹시나 했던 경찰의 생각이 맞았죠. 집안에는 건장한 체격의 남성 두 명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문을 두드려도 나오지 않던 사람들이 가만히 서 있는 것을 보고 경찰은 황당할 수밖에 없었죠.
자, 그런데요, 자세히 보니 이 집안 사람들 둘 다 얼굴이 빨개진 채로 땀을 흘리면서 거칠게 숨을 몰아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이 무슨 일인지 물었더니 잠깐 싸움이 있었는데 별일이 아니니까 그냥 돌아가도 된다라는 대답을 했거든요. 어, 경찰이 수상하게 계속 쳐다보니까 싸움이 있었다라는 말만을 되풀이하면서 급하게 경찰들을 돌려보내려는 듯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 집안에 있던 사람은요, 어, 서른한 살의 남성 회사원 정씨와 같은 회사에 다니는 서른두 살, 어, 강씨로 모두 건강한 체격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어, 싸웠다고만 생각하기에는 이들의 눈빛이 왠지 불안해 보였다고 하-, 그래요. 별일이 아니라는 듯이 태연한 척은 하고 있었지만, 어, 거칠게 몰아쉬는, 어, 숨을 감추지 못했고요. 미세하게 떨리고 있는 어깨도 뭔가 수상해 보이기에 충분했던 거죠. 어, 특히 방금 전까지 싸움이 있었는데 집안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다는 것도 무언가를 급하게 수습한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 한밤중에 경찰이 수십 분 동안 문을 두드리고 임의로 문을 열어서 어, 신발도 벗지 않고 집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어, 이들은 항의하지도 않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 곧 이들의 온 신경이 경찰이 집안에 들이닥쳤다라는 것에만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도 해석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또 집안에 들어오자마자 경찰이 가장 처음 느끼게 된 것은요, 락스나 신나 같은 이상한 냄새가 심하게 나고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 이들은, 어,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이 분명해 보였어요. 경찰은 정황을 자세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어, 둘 중 한 명인 정 씨를 데리고 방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리에 앉아서 정 씨와 차분하게 대화를 시도해봤어요. 어, 좀 전에 상황에 대해서 물어보자, 어, 정 씨는 당황한 표정을 하면서 왜 싸웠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는 말에 제대로 대답을 하지 못하고 얼버무리기만 했어요. 어, 경찰은 동시에 이야기를 하면서, 어, 곁눈으로 방안 구석을 둘러봤는데요. 침대 밑에 뭔가 물체가 놓여 있는데, 어, 어떤 것을 감추기 위해서 대충 밀어넣은 듯한 모양이었다고 합니다. 경찰은 정 씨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대화를 이어가면서 침대 밑의 물체가 무엇인지 살펴봤다 그래요. 사람의 팔이었다고 합니다. 어, 일반인의 눈으로는 쉽게 구분하기 힘들었을 거라고 합니다. 어, 수없이 사건 현장을 많이 본 경험상 침대 밑에 있는 것은 분명히 사람의 팔처럼 느껴졌었다 그래요. 어, 경찰은 이 순간 살인사건이 일어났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쉽게 행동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현장에는 경찰관 두 명만 출동을 한 상황이었다 그래요. 어, 자신들의 범행이 들킨 것을 알게 되는 순간 심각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 어, 위험한 상황이었던 거죠. 아무리 경찰이라도 살인범을 잘못 상대했다가는 오히려 당할 수가 있어요. 어, 이 사람들은 방금 전에 살인을 저질러서 극도의 흥분 상태인 데다가 어, 장소도 특성상 이제 목격자가 없는 집안이죠. 그래서 아무리 경찰이라도 만일의 경우에는 어, 범인들이 살해 시도를 할지도 모르고 용의자들이 체격이 좋았던 데다가 흉기를 지니고 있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어, 여러 명이 모여 사는 빌라 특성상 만약 이들이 이 집 밖으로 도망치게 된다면 걷잡을 수 없이 일이 커질 수도 있고요. 그렇다고 무작정 시간을 지체하면서 시간을 벌기 위한 생각을 하다 보면은 용의자가 돌변해서 공격을 할지도 모릅니다. 어, 빨리 상황을 수습해야 하는 굉장히 다급한 상황이었던 거죠. 하지만 동시에 신중해야 됐죠. 어, 경찰은 용의자와 대화하면서 수없이 많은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내린 결론이 어, 범인이 눈치채지 못했을 때 갑자기 제압하는 것이 최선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이때 당시 범인을 검거한 경찰의 인터뷰 내용을 보면요. 등에서 식은땀이 흐르고 있었지만 태연한 척 유지하면서 대화를 하기가 굉장히 힘이 들었었다는 말을 합니다. 어, 아무것도 못 본 척 하면서 음, 돌아가려는 듯이 일어나서 어, 방문을 어, 열고 있는데 그 순간 어, 뒤에 앉아있던 용의자 정씨가 약간 다행이라는 듯한 느낌의 한숨을 내쉬는 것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어, 이 순간을 놓치지 않고 경찰이 어, 뒤돌아서 정씨를 제압했고요. 수갑을 채우는데도 성공을 합니다. 아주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서 정씨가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한 채 검거가 되었다 그래요. 어, 경찰이 수갑을 채운 후에 처음으로 한 말은 어, 왜 그랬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어, 이것은 앞으로의 혐의를 입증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왜 죽였는지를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왜 그랬냐라고 물어본 거죠. 이 말을 들은 정씨는 고개를 숙였다고 합니다. 이 질문 한마디로 용의자에게 스스로 살인을 인정하는 상황을 만들어냈던 것인데요. 만약 왜 죽였냐라고 물으면은 어, 만약의 상황에 혐의를 부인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핑계를 댄다면은 그것을 하나씩 입증해 나가는 거짓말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보는데 어, 수사력을 또 사용해야 되고 증거를 모으는데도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경찰이 왜 그랬냐라는 말을 꺼내자 정씨가 경찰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왔구나라는 착각에 스스로 인정할 수 있도록 유도를 했던 것이죠.
정 씨에 이어서 거실에 있던 강 씨까지 체포하게 된 경찰은 강력반에 상황 보고를 했고요. 바로 현장 검증이 시작됐습니다. 침대 밑에는 죽은 남성의 시체가 발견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것으로 사건이 끝나지 않습니다. 집안 수색 당시 사체 옆에 놓여있던 커다란 여행용 가방이 하나 있었는데요. 이것을 열어보니 쓰레기 봉투 안에 담긴 토막난 사람 시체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피가 다 마르지 않은 것으로 봐서는 오래된 사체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경찰이 집 안으로 들어왔을 당시 락스 냄새가 심했다고 했죠. 어, 범행이 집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라면 아마 피를 닦아낸 흔적도 남아있을 겁니다. 어, 루미놀 검사를 해보니까 화장실에서 어, 양성 반응이 나왔어요. 어, 시신이 발견됐고요. 어, 범인도 잡았습니다. 대강의 어, 범행 수법도 어, 파악된 상태예요. 그러면 남은 것은 범행 동기죠. 어, 범인들이 이 두 사람을 살해한 이유는 과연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경찰 조사 결과 피의자 정 씨와 강 씨는요, 어, 같은 회사에 근무하던 직장 동료였습니다. 어, 그리고 살해된 이 두 남성은요, 범인들이 다니던 회사의 어, 사장인 서른다섯 살 전 씨와 본부장인 이 씨였어요. 어, 사건이 일어난 집은 본부장인 이 씨가 사무실로 사용하기 위해서 임대한 장소였었죠. 어, 사건은 사장인 전 씨와 피의자 정 씨의 갈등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이들은 이천사 년에 구치소에서 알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나중에 출소하게 되면은 다시 만나서 사업을 같이 하기로 약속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정말로 회사를 차리게 되었던 거죠. 어, 그런데 문제는 사업 자금이 부족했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돈을 구하기 위해 정 씨가 자신의 명의로 현금 서비스를 받은 오천만 원을 투자금으로 사장인 전 씨에게 주었던 거죠. 하지만 사업이 잘 되지 않았고요. 회사 상황이 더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나중엔 직원인 정 씨의 월급도 제대로 줄 수 없는 상황이 되자 어, 그때부터 이 두 사람의 갈등이 심해졌던 것이죠. 어, 사건 당일인 이천육 년 구월 오일 새벽입니다. 정 씨는 본부장인 이 씨와 술을 마시던 자리에서 사장이 돈을 갚지 않아 빚독촉에 시달리느라 힘들다라는 말을 꺼냈는데요. 어, 생각과 다르게 이 본부장의 반응이 굉장히 차가웠다고 합니다. 어, 회사 사장이 어려우니까 정 씨도 곧 해고될 것이고 어, 투자금으로 줬던 돈도 어, 받을 생각을 하지 말라라면서 사장 편을 들었던 거죠. 어, 이 말을 들은 정 씨가 화가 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말싸움이 시작되었고 본부장이 고향으로 내려가서 다른 일자리나 알아보라 라는 말에 정 씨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어, 본부장의 목을 조른 뒤에 흉기로 찔러 살해하게 됩니다.
어, 의도치 않게 싸움을 하다 벌어진 우발적인 살인이었죠. 어, 살인자가 된 정 씨는 어, 정신을 차리고는 사체를 수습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본부장의 사체를 화장실로 끌고 가서 토막을 냈고요. 어, 신원을 감추기 위해서 사체의 어, 손가락까지 어, 잘, 잘라내는 치밀함까지 보입니다. 어, 하지만 직장 상사를 살해를 했기 때문에 어, 처음엔 실종 사건으로 시작되겠지만 어, 언젠가 경찰이 가장 가까운 사람들부터 조사를 하면서 자신에게도 찾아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불안한 생각이 들자 어, 친한 직장 동료였던 강 씨를 불러서 도와달라고 부탁합니다. 어, 마침 강 씨도 정 씨와 비슷한 처지였어요. 어, 회사 경영진에 대한 원한이 큰 상태였습니다. 어, 상황을 수습할 방법을 의논하던 끝에 이 두 사람이 우선 쓰레기 봉투에 본부장의 시체를 어, 담아서 가방에 넣었고 침대 밑에 숨겨두기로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본부장의 실종을 제일 먼저 알아챌 수 있는 어, 사장까지도 살해하기로 결심했죠. 이왕 일이 커져버렸으니 사장까지 죽인 뒤에 남은 돈이라도 되찾자라는 생각이었던 겁니다. 다음 날이 됐어요. 구월 육일 밤 열한 시 오십 분경 이들은 사장인 전 씨를 사무실로 불러냅니다. 본부장이 살해됐다는 것을 모르고 있던 전 씨는 아무런 의심 없이 사무실로 들어왔고요. 처음엔 어, 돈 얘기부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어, 사장인 전 씨도 본부장과 어, 별반 다를 것 없는 이야기를 꺼냈어요. 앞으로 어떻게 할 계획이냐라는 질문에 사장은 돈이 없으니 알아서 하라 라면서 발뺌을 했어요. 이런 사장의 뻔뻔하고 무책임한 태도에 어, 화가 난 범인들은 어, 심한 말다툼을 다시 하게 됐고요. 결국 분노를 참지 못해 이들은 미리 준비해둔 전기 충격기를 이용해 어, 전 씨를 기절시킨 후 어, 전선으로 목을 졸라 살해하게 됩니다. 어, 이때 아랫집의 신고로 경찰이 찾아오게 됐던 것이고요. 강제로 문을 열고 들이닥쳤을 때 어, 사체 유기 방법을 고민하던 중이었어요. 수십 분간 문을 두드렸는데도 이들이 문을 열어주지 않았던 이유는요, 범행을 감추기 위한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 막상 경찰이 집안에 들어오려고 하자 어, 친구끼리 싸움을 한 것으로 급하게 말을 마쳤고요. 아직 수습하지 못한 사장의 사체를 침대 밑에 밀어 넣어 두었던 것이 경험 많은 경찰의 눈까지는 속이지 못했던 거죠. 결국 이런 식으로 이 둘이 검거됩니다. 어, 살인 및 사체 유기 등의 혐의로 기소된 정 씨와 강 씨는요, 일 심 재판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어요. 어, 항소나 재심은 없었고요. 이대로 사건이 최종 마무리가 됩니다.
방송을 진행하면서 제가 가장 많이 봐왔던 시청자의 반응 중 하나는요, 어, 경찰을 신뢰할 수가 없다는 말이었습니다. 어, 하지만 이날 문을 열고 현장으로 들어간 경찰이 집안에 있던 사람들의 표정을 본 순간 느낀 것은요, 범인이라는 확신이었다고 합니다. 수많은 사건 사고와 강력 범죄자들을 만나면서 만들어진 감각은요, 분명히 일반인과는 다르겠죠. 어, 결국 우리는 전문 교육으로 훈련된 경험 많은 경찰을 여전히 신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경찰의 이미지가 안 좋은 것은 어, 주로 안 좋은 사건들이 보도되고 우리 귀에 들려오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언론은요, 절대로 경찰을 칭찬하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칭찬받을 행동을 의무로 해야 하는 직업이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오늘 경찰을 비판하는 뉴스를 보지 못했다면요, 어, 그날 경찰은 아주 잘했기 때문일 겁니다. 이 사건은 이천육 년 사월 칠일 강남구 역삼동에서 벌어진 직장상사 연쇄살인사건이었습니다.